선생님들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아 일이 잘 풀리신 적이 있나요? 귀인은 의외로 우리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월달 기묘월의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는 귀인 띠 세 가지와 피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을사년 기묘월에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년생 돼지띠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 띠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양띠와의 인연을 가까이 하십시오. 기해년생 돼지띠에게 양띠는 따뜻한 마음과 섬세한 통찰을 지닌 소중한 조력자입니다. 기묘월은 돼지띠가 감정에 치우쳐 현실적인 판단을 흐릴 수 있는 시기인데 양띠의 차분하고 실용적인 조언은 이를 안정시키며 균형을 잡아줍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가족 문제로 고민할 때 양띠는 세심한 관찰로 감정의 흐름을 읽고 중재 방안을 제안합니다. 양띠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돼지띠가 간과할 수 있는 디테일을 짚어줍니다. 가령 돼지띠가 재정 계획을 세울 때 양띠는 숨은 지출을 점검하며 실질적인 절약 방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교류는 돼지띠에게 새로운 시각과 아이디어를 열어주며 기묘월의 복잡한 상황에서 목표를 명확히 세우고 차근차근 나아가게 합니다. 예컨대 직장에서 새로운 역할을 맡아야 할 때 양띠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돼지띠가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양띠의 지원은 돼지띠가 기묘월을 안정적으로 헤쳐나가는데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둘째, 토끼띠를 곁에 두십시오. 토끼띠는 기해년생 돼지띠에게 온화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귀한 동반자입니다. 기묘월의 돼지띠는 감성적인 성향으로 중요한 결정을 망설일 수 있는데 토끼띠의 신중한 격려와 깊은 통찰은 이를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친구와의 오해로 고민할 때 토끼띠는 상황을 차분히 분석하며 부드러운 해결책을 제안합니다. 토끼띠는 문제의 본질을 꿰뚫는 능력으로 돼지띠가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세우도록 이끌어줍니다. 가령 돼지띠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려 할 때 토끼띠는 필요한 준비 과정을 점검하고 실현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런 도움은 돼지띠가 감정 소모를 줄이고 냉철한 계획을 세우는 데 결정적입니다. 기묘월의 변화 속에서 토끼띠의 조언은 돼지띠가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며 안정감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토끼띠의 따뜻한 지원은 돼지띠가 기묘월을 성공으로 이끄는 데 강력한 다리가 될 것입니다. 셋째, 호랑이띠와 가까워지십시오. 호랑이띠는 기해년생 돼지띠에게 강한 추진력과 도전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소중한 인연입니다. 기묘월의 돼지띠는 우유부단한 태도로 주저할 수 있는데 호랑이띠의 대담한 태도와 적극적인 자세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직업 변화를 망설일 때 호랑이띠는 과감한 결정을 독려하며 용기를 북돋웁니다.
호랑이띠와의 소통은 돼지띠에게 자신감과 결단력을 심어줍니다. 가령 돼지띠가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할 때 호랑이띠는 시장의 흐름을 읽고 실행 방안을 제안합니다. 호랑이띠의 강한 에너지와 목표의식은 돼지띠가 현실적인 문제에 과감히 맞서며 자신의 길을 개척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기묘월 동안 호랑이띠의 지원은 돼지띠가 기회를 잡아 큰 성과를 이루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묘월의 기해년생 돼지띠가 피해야 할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뱀띠와는 거리를 두십시오. 기묘월의 돼지띠와 뱀띠는 사고방식의 차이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뱀띠는 분석적이고 신중한 태도를 보이지만 돼지띠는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결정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빠르게 결정을 내리려 할 때 뱀띠가 지나친 분석으로 진행을 늦추면 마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뱀띠와의 교류는 혼란을 초래하기 쉬워 돼지띠가 중요한 결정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컨대 공동작업에서 뱀띠가 세부사항에 집착하면 돼지띠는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돼지띠가 목표에 집중하려면 뱀띠와의 관계에서 감정 소모를 줄이고 일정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원숭이띠와의 접촉을 삼가십시오. 원숭이띠와 돼지띠는 문제 해결 방식에서 차이를 보이며 기묘월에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숭이띠는 급진적이고 변덕스러운 태도를 보일 수 있는데 이는 돼지띠의 안정적이고 신중한 접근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계획을 세우려 할 때 원숭이띠가 즉흥적인 변화를 제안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와의 대화는 감정적인 격돌로 이어지기 쉬워 돼지띠가 내면의 평정을 잃을 수 있습니다. 기묘월에 돼지띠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원숭이띠와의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닭띠와는 일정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닭띠와 돼지띠는 가치관과 생활 방식에서 차이를 보이며 기묘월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닭띠는 원칙과 규율을 중시하며 고집스러운 면이 있는데 이는 돼지띠의 유연하고 현실적인 성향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실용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때 닭띠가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면 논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닭띠와의 관계는 감정적인 소용돌이를 일으키기 쉬워 돼지띠가 목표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기묘월에 돼지띠가 자신의 길을 고수하려면 닭띠와의 감정적 대응을 자제하고 차이를 존중하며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묘월을 맞아 기해년생 돼지띠 여러분께서는 양띠, 토끼띠, 호랑이띠와 같은 귀인과의 관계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들은 돼지띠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현명한 조언을 주며 도전적인 한 달을 성공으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반면 뱀띠, 원숭이띠, 닭띠와의 관계에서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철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묘월 동안 이런 인연의 조화는 돼지띠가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미래를 위한 단단한 토대를 쌓는 데 핵심이 될 것입니다. 각 띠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현명히 활용한다면 돼지띠는 기묘월을 새로운 가능성과 성장의 시간으로 만들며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귀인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풀어 설명하겠습니다. 귀인은 어려운 시기에 자연스럽게 다가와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조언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삶의 새로운 방향을 열어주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돼지띠가 직장에서 막다른 길에 부딪혔을 때 귀인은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혼란을 정리해줍니다. 이런 사람은 한마디로 돼지띠의 마음을 움직이고 불확실한 순간에 명확한 길을 밝혀줍니다. 또한 귀인은 진심으로 상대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조건 없이 지지하며 돼지띠가 더 나은 길로 나아가도록 힘을 보탭니다. 예컨대 돼지띠가 새로운 도전을 망설일 때 귀인은 따뜻한 격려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 예를 들어 자료를 준비해 주거나 경험담을 들려주며 용기를 북돋웁니다. 이런 진심은 돼지띠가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큰 동력이 됩니다. 귀인은 오랜 친구일 필요는 없습니다. 짧은 만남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삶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연히 만난 이웃이 돼지띠에게 뜻밖의 영감을 주거나 길에서 나눈 대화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런 인연은 운명처럼 다가와 돼지띠의 인생에 큰 흔적을 남깁니다. 그러니 낯선 사람과의 만남도 가볍게 지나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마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인을 알아보려면 편견 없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정적인 시각으로 사람을 대하면 귀인이 곁에 있어도 놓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범한 동료의 사소한 말이 큰 깨달음을 줄 수도 있고 우연한 대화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마주하면 뜻밖의 곳에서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귀인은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아끼고 나부터 귀인이 되려는 자세로 살아가면 좋은 인연이 자연히 찾아옵니다.
예컨대 돼지띠가 먼저 주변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나눔을 실천하면 그 선한 마음이 돌아와 귀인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베푸는 삶을 통해 돼지띠는 더 많은 귀인을 만나고 인생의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을사년 기묘월에 천구백오십구 년 돼지띠 선생님들께 도움을 주는 귀인띠와 피해야 할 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귀인을 만나 모든 일이 술술 풀리며 매일이 기쁨과 희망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